왜 넘어졌어? 넘어졌나 그냥?
어, 저리 가, 저리 가.
아니, 이든이한테 큰 애가 가길래 내가 <laughs> 그거 들어갔는데 또 뒤에서 다른 애 큰 애가 오는 거야.
어.
둘이 같이, 둘이 같이 뛰어.
야, 지금 당근 냄새 맡았다. 지금 당근 냄, 당근 좀.
그 옷 안에 있거든 당근이.
너무 이렇게 끌고 가자.
그래, 지금 냄새 맡고 지금 이라고 있다.
너무.
아니, 당근을 들고 나오니까 이따가 아들이 둘이서 있다 달라붙어.
이든
<laughs> 이러면 놀래갖고.
무서웠어?
아까 동시다발적으로 <laughs> 엄마랑 이든이랑 막 올케랑 막
<laughs>
경기를 하는 경기를 해.
야, 아들 너무 잘 논다.
수아는 지금 사랑에 빠졌다 막.
그래.
이들 머리에 잔디가 막, 어?
이든아, 당근 하나 들고 가볼래?
헐.
이든아, 당근 하나 들고 가볼래? 내 놀래.
이든아 아까 땅바닥 넘어져가지고 전기 충격 받은 애처럼 드르르 몸을 드르.
아, 이들, 이들 지금, 지금 이들, 이들 트라우마 걸리겠다. 좀 쉬어, 좀 쉬어. 무서웠지?
이든이 이제 말 못하는 거 아이가.
큰 애들 왜 이렇게 귀여워?
이든아 고모랑 당근 주러 갈까?
큰일 난다, 이제 다 오, 맨발 달라붙어갖고 있다, 이가. 저 봐라, 저, 저 남자 놀래갖고 봐.
이든아 놀랬어?
저거는 또 배가 고픈가 봐.
왜? 이든이 무서웠어? 왜 무서웠어? 어?
저는 집, 저는 쥐풀도 옷을 잘 먹네.
무서웠어.
나 이거,
왜? 알파카가 물었어?
응.
알파카
사, 사서 오는 지풀이랑 여기 있는 지풀이랑 다른 것 같아.
틀린갑다. 맛이 틀린갑다. 아, 맛이 틀린갑다, 그죠?
아, 찍어놨어야 되는 건데. 누나 수연이 넘어지는 거 사진 안 찍었나?
넘어지는 건 못 찍었다. 그때 하필 그때 못 찍었다. 아, 그때 엄마 찍고 있었거든.
나도 그때 엄마 찍고 있어. 엄마, 엄마 이게 당근을 사오는데 저기 카페에서 나오면서부터 얘네들이 갑자기 눈빛이 달라지더라
아, 진짜.
어.
하더라고.
아, 아, 너무 귀여워.
그래가지고 엄마.
엄마 당근을.
아니, 당근을 딱 들고 들어오는데 있다. 아들이 냄새를 맡고.